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E학습터 화상 수업에 또 강력한 기능 하나를 배워볼 텐데요. 학습 현황을 체크하고 학생들이 지금 수업을 잘 듣고 있는지 참여 요청을 체크하는 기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e학습터로 가시겠습니다. 자, e학습터의 화상 수업을 띄워두었습니다. 현재 신라의 건국 이야기를 듣고 있는 수업이네요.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이 교사 화면, 왼쪽에 작은 화면이 학생 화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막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옆에는 살펴보기 창을 통해서 아이들 얼굴 보고 있겠죠. 근데 애들이 분명히 나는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막 혼자 웃고 있어요. 하하하. 뭔가 느낌이 오죠. 학생들이 이게 지금 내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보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지금 잘 듣는 건가? 안 되겠다. 한번 내 수업을 듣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참여 확인 요청 기능이 있습니다. 자, 우측을 보시면 참여 확인 요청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참여 확인 요청이 보이실 겁니다. 요걸 누르면 전체에게 참여 요청을 클릭하는 순간 학생들 창에서 어떻게 되나 보세요. 참여 확인을 요청하였습니다. 인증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냥 참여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쇼핑몰에서 뭐 살 때 개인정보 확인할 때 숫자 누르는 거 그게 떠요. 6, 2, 3, 3 눌러야만 확인이 돼요. 자, 요걸 누르면 학생 화면에서는 참여가 되었다고 마무리가 된 거고요. 선생님은 참여 확인 결과를 체크할 수 있어요. 여기 김개똥 학생이 참여했다고 표시가 되죠. 만약에 다른 데서 유튜브 같은 걸 보고 있거나 웹툰을 보고 있거나 그런 학생은 이게 떴는지도 모르겠죠. 예, 그 상태로 선생님에게 지적을 받겠죠. 요게 바로 참여 확인 기능이었고요. 자, 이걸 뭐 한 시간에 두 번 정도 체크를 하겠다 이러면 아이들은 자리를 뜨지 못하고 딱 정확히 수업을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수업이 종료가 되었어요. 이 초등보다 중등에서는 출석에 굉장히 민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중등 선생님들께서는 오늘 너 수업에 안 들어오지 않았냐 했을 때 아닌데요? 저 들어왔는데요? 그렇게 발뺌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컴퓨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들어온 접속 시간과 나간 시간을 우리가 일일이 체크하지 않아도 컴퓨터가 알아서 체크해주는 기능이 E학습터 화상 수업 안에 들어있습니다. 어디 보시면 되냐면 마찬가지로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학습 현황, 가장 위에 있는 학습 현황을 클릭하시면 학생들마다 접속한 첫 번째 시작 시간 그리고 끝낸 시간이 표시가 되고요. 참여 시간은 지금 제가 학생 걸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0분이지만 나가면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의 그 차를 이용해서 참여 시간이 체크가 되겠죠. 그리고 디바이스와 브라우저까지 표시가 됩니다. 너무 정확해요. 이게 우리 반 애들 전체가 표시가 되고요. 이걸 수업이 끝난 뒤에 한 번에 복사하기가 아니라 파일의 형태로 다운로드를 지원해 주는데요. 오른쪽 위편을 보시면 여기 export, CSV, 엑셀 파일 형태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좌측 하단에 내보낸 파일이 들어와 있고요. 요걸 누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엑셀 파일로 접속한 현황이 쫙 표시가 되게 됩니다. 파일명은 오늘 날짜와 파일을 export한 시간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뭐 3학년 일반 수업, 5학년 3반 수업, 그때그때 내가 들어갔던 시간마다 출석을 파일로 저장해 두시면 나중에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것으로 E학습터의 화상 기능 출석 확인, 참여 확인 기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